남자친구랑 첫날 밤에 남자친구가 양압기 끼고 자면 안 돼. 양압기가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내가 심, 코를 심하게 골아서 양압기 끼고 자거든. 양압기 끼면 안 골고. 그러면 근데 좋을 것 같은데요. 처음엔 상대방을 위해서 끼다가 이제는 내 건강 때문이라고 끼고 자는데 여친이 이상하게 보려나? 음, 여, 이상하게 보진 않을 것 같은데요. 근데 이게 아마 끼면 뭔가 이상하게 변하는 그런 건가 보네요. 그러더라도 뭐 그 소리 때문에 난리 나는 것보단 괜찮을 것 같아요. 소리 때문에 난리 나는 것보단 괜찮을 것이다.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소리 때문에 난리 나는 것보단. 근데 뭐 이게 그렇게 크게 신경 쓸 일인가도 하는 게 뭐 좀 희한하긴 하네요. 근데 코를 뭐 오히려 생각해주는 사람이라 센스 있다 생각할 것 같은데요. 저 같은 경우. 안 골고 끼 양압기 양압기 양압기를 끼고 뭐 생활하셨다면 끼는 게 낫죠. 오히려 어색해 보이는 것보단. 소리보다는 소리 나는 것보다 백 배 낫다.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드려야겠네요.